이게 좀 밥이다.
지금도 감자 쭉 먹이면 안 돼?
유준아. 어?
감자.
아니, 먹여도 돼.
먹여도 돼?
응.
이유준, 이유준 밥이다.
유준아.
이유준 여기 국그릇이다. 이유준 밥이다, 이거. 이거 숟가락으로 먹는 거야, 이거. 응?
음.
어우, 이쁘, 어우, 이쁘, 어우, 이쁘.
유준아. 첫 식기야.
유준아, 어? 유준이 요거 뭐 인간 대접 받는 거야, 이제.
음. 아빠 카메라가 너무 좋은 거야. 아, 너무.
음.
유준아. 하비가 사주셨지. 하비가 사주셨지.
유진이 반찬 세 가지. 밥그릇, 국그릇. 밥, 밥, 이게 덮는 것이 아니고, 지성엄마.
두부 된장찌개 해놓은 게 있어서
어, 그래?
음.
메뉴가 없을 때 먹어야지.
음.
이거 물을 좀 부어야 될 것 같은데 유준이가 좀 뻑뻑하다 그랬거든.
유진아, 포크가 되게 앙증맞다. 그지? 디자인이?
어머, 되게 귀엽네.
음.